두 개의 암을 극복한 데에는 식단 관리도 빠질 수 없겠죠. 도대체 뭘 드실지 궁금합니다.
이건 나의 건강 비법. 보여줄까? 짠! 이게 병원에서 단백질 먹으라고 야단인데 내가 입맛도 없고 그냥 뭐 잘 먹어지질 않아가지고 소고기, 돼지고기, 내가 안 먹는 야채를 다 넣어가지고 만두를 만들어서 쪄 먹어요. 그럼 조금 먹어도 골고루 다 먹을 수 있더라고. 그래갖고 입맛을 찾은 게 이거예요. 나의 영양 간식 찐만두.
만두로 단백질 섭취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는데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더 잘 붙어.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신 것 같죠?
짠! 어때요? 만두가 이쁜지 안 이쁜지.
<laughs> 오, 분명히 따님이 미인일 것 같습니다. 진짜 이쁘네요.
면역력 관리를 위해 꼭 필요한 단백질과 몸에 좋은 신선한 채소를 꽉꽉 채운 만점짜리 만두네요.
음.
만두는 뜨거울 때 먹어야 제맛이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이야.
단백질 먹으라고 야단하시니까 선생님이 혼자 생각한 게 설암 수술 이후에 미각을 잃었어요. 그런데 이게 참 오래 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맵고 짜고 이런 걸 가리다 보니까 양도 줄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혼자서 이렇게 물김치 이거 너무 좋아. 유산균이야 이거. 물김치도 해먹고 제철 음식 뭐 좋은 거 뭐 그런 거 건강에 좋다는 건 다 먹어요. 특별히 가리는 음식은 없어요.
무리 없이 드시는 걸 보니까 암 수술 이후에 건강관리를 정말 철저하게 하신 것 같습니다.
기분 좋은 식사가 끝나고 뭔가를 들고 오는 장주자 어르신.
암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면역력을 높여야 한다고 해서 면역 관리를 철저하게 하거든요. 그 뭐 운동이랑 식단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장 관리를 해야 한다는 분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그 먹기 시작한 것이 이거야. B 이사공 유산균이에요.
역시 암을 극복한 확실한 관리 비법이 나름 있으셨군요.
두 개의 암을 이겨낸 장주자 어르신의 면역관리 비법. 그 해답은 바로 유산균에 있었습니다. 꾸준한 B 이사공 유산균 섭취로 인체 최대 면역기관인 장 관리를 선행하여 떨어진 체력과 건강을 보충할 수 있었던 건데요.
B 이사공 유산균을 꾸준히 섭취했더니 뚝뚝 떨어지던 체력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고 활력이 생겼어요. 삼백육십오 일 달고 살던 감기와 만성 피로도 사라지고 음식으로는 부족한 단백질까지 함께 보충할 수 있어서 만족해요. 꾸준히 관리하면 제 인생의 세 번째 암은 절대 없지 않을까요?
이 건강을 위해 노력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세상엔 역시 공짜가 없다는 걸 한 번 더 느끼게 됩니다.
네.
정말 리스펙합니다.
예. 어, 면역력 관리하는 비법 중에 유산균 섭취가 있었지 않습니까? B 이사공 유산균. 이것이 도대체 어떤 건가요?
네, 주인공이 섭취한 B 이사공 유산균은 태국 북부 사람들이 즐겨 마시는 발효차인 미양에서 발견된 균주로 식물 유래 면역 유산균입니다. 미양은 뜨거운 물에 우려 마시는 일반적인 차와는 달리 씹어서 먹는 것이 특징인데요. 태국 현지 사람들은 일명 씹는 차로 불리는 미양 섭취로 감기에 잘 걸리지 않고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유산균이라는 건 장 건강을 위해 섭취하는 거잖아요. 면역력과 장이 무슨 관련이 있는 겁니까?
어, 우리의 장은 인체의 최대 면역기관으로 면역의 약 팔십 퍼센트 정도가 장에서 만들어집니다. 장 내부는 병원체가 쉽게 침투할 수 없도록 보호막으로 감싸져 있고 그 안쪽에는 면역세포들이 포진해 있는데요. 면역세포가 생성되는 곳을 파이에르판이라고 합니다. 파이에르판에 서식하는 면역세포들이 각종 유해물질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철통 방어를 해주는 거죠.
인체 최대 면역기관인 장은 점막으로 둘러싸여 있는데요. 대부분 점액이라는 끈적끈적한 액체를 분비합니다. 장 점막은 끈적한 점액질로 촉촉하게 유지되었을 때 외부 이물질을 차단할 수 있는데요. 어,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한 실험을 준비해봤습니다. 물을 점액질이 사라진 점막, 끈적한 물을 점액질이 많은 건강한 점막, 점액질이 없는 장에 세균이 침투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 별다른 어려움 없이 쉽게 통과하게 됩니다. 이번엔 점액질이 풍부한 점막에 부어볼게요.
전혀 뭐 가라앉을 수가 없네요.
어, 예, 전혀 고춧가루가 침투하지 않고 표면에 머물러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어, 이렇듯이 점액질이라는 강력한 방패막 때문에 절대 통과하지 못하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이게 직접 만져보니까요. 오, 이 끈끈한 정도가, 예, 그 쥐덫에 쓰는 뭐 끈끈한 쥐덫 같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장 점막에 이렇게 끈끈한 점액질이 많아야 외부 세균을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그 장 내부 사진을 보시면 흰색 타원 모양이 술잔 세포예요. 와인잔 모양처럼 생겨서 붙은 이름인데요.
네.
술잔 세포에서 점액질이 분비됩니다. 그리고 점액질 안에는 각종 유해물질을 사멸시키는 면역 글로불린이라는 것이 존재하는데요. 면역 글로불린의 하나인 아이지에이 항체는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달라붙어 공격을 막는 면역 물질입니다. 즉 비이사공 유산균 섭취로 장 점막의 점액질 분비가 많아지면 면역 물질인 아이지에이 항체가 늘어나면서 면역 관리에 긍정적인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건강한 장 점막이 면역 파수꾼인 거네요. 면역력을 위해서는 장 점막을 끈적하게 만들어야 한다. 오늘 머릿속에 확실히 입력했습니다.
네.
어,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연구 결과를 들으시면 더 확실하게 각인되실 건데요. 한 연구에서 노인 삼백 명을 대상으로 이십 주 동안 비이사공 유산균을 경구 섭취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비이사공 유산균을 고용량으로 투여한 그룹과 저용량으로 투여한 그룹의 감기 발생률이 각각 삼십구 퍼센트와 이십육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십이 주 동안 비이사공 유산균을 섭취한 그룹이 그냥 물을 섭취한 그룹보다 타액에서의 아이지에이 분비량이 많은 것 또한 확인되었는데요. 적당한 운동과 함께 비이사공 유산균 섭취를 병행한다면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동물 실험에서 역시 긍정적인 변화가 관찰되었는데요. 건강한 쥐에게 열 사멸된 비이사공 유산균을 이십일 일 동안 경구 투여하고 호흡기 질환에 걸린 이후의 상태를 확인한 결과 체중의 변화가 적고 생존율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특히 장에 도달하기 더 쉬운 사균 상태인 비이사공은 생균을 섭취했을 때보다 아이지에이 분비량에 유의미한 변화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그렇군요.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장 관리가 선행되어야 한다는 것 꼭 기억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